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이었을 거예요. 아이가 이제 저랑 수업을 한 지 시간이 좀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문법 쪽도 좀 많이 봐주고 싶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안 넘어가고 지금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어떤 것들이냐를 기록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계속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이가 제 수업을 떠나서도 스스로 잘할 수 있는 궤도에 올려놓는다가 항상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일단 숙제에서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 제가 이거를 완벽하게 감시를 할 만한 체계를 만들어서 그렇게 숙제 프로그램을 만들어 놔도 학생이 그거를 꼼수로 빠져나가고 이런 모습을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빠져나와도 학생이 제대로 혼자서 해나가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이 배우는 것들을 추가를 해나가며 기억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그런 능력이 좀 요원해 보입니다. 뭔가 제대로 안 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되게 안타까운데 이쪽에서 그게 있어요. 그리고 회화 발화량을 제가 자꾸 잡으려고 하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에 나오는데 지금 학생이 하는 말들을 고쳐줄 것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이제 Did you get a haircut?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학생이 I cut my hair at Saturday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일단 문법적으로 at이 들어갔다는 게 잘못돼 있고 그리고 문형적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말을 안 해요. I cut my hair 이라고 안 하고 I got a haircut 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왜냐면은 우리가 우리 머리를 진짜 자신이 자른 게 아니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이런 표현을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어로는 이게 맞죠. 나 머리 잘랐어 이렇게 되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다음에 fight enemy도 마찬가지로 fight하고 이제 곤충이나 이런 게 나오면 뭐 해충을 쫓다 뭐 쫓다가 되는데 근데 여기에서 이제 against라는 거를 모르기 때문에 모르는 어휘에 대해서 넣어주고 근데 그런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더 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이거거든요. 어떠한 것들에 대한 설명을 1분 이상으로 이렇게 드립을 해나가게 만들 때 거기에서 학생이 하는 말들이 단어 위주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들을 단어 위주로 구성해서 이렇게 저한테 보내요. 이렇게 계속 말을 이렇게 뇌에서 만든 말을 입으로 출력을 해서 저한테 보내는 거잖아요. 소리를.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듣는 사람 입장에서 그러니까 언어라는 건 도구예요. 자신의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을 상대방의 머릿속에도 그려주기 위한 도구인데 학생은 지금 이 그림을 착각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내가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똑같은 그림을 가지고 이해를 하겠지. 근데 그게 안 되거든요. 저는 한국인이고 영어를 많이 가르쳐 봤기 때문에 학생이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웬만큼 무슨 얘기를 하는지는 이해해요. 하지만 학생이 그렇게 했을 때 외국인들은 알아듣지 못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 디테일을 잡기 위해서는 학생이 왜 나한테 그래? 왜 나만 갖고 그래? 라고 자신이 만든 문장을 자꾸 첨삭을 당할 때 그런 마음이 들면 안 되고 아, 그렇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이해 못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럼 나 고쳐야 되네, 큰일 났네, 이런 생각을 어느 정도 가질 필요가 있거든요. 그걸 위한 인지를 지금 쌓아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학생이 착각하는 부분 중에 몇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하나는 요거예요. 정확히 이 문장이 throw the fire 이렇게 말했는데 이 문장이 여기 나온 문장이거든요. Throw the fire and there is fire on the floor and fire 5 second 4 5 second that we set molly in Valorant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그 성조랜다, 그러니까 이렇게 높낮이 치고 막 이렇게 악센트 넣고 해서 읽으면은 뭔가 말이 되는 듯 보이잖아요. 근데 저 이렇게 말해도 외국인 절대 못 알아들어요. 왜냐? 문형이 아니라 이 grammar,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throw the fire 하면은 불을 던지면이라고 학생은 생각하고 말을 했는데 그게 아니죠. 왜냐? Throw the fire면은 throw는 던지다라는 동사인데 문장 앞에 나왔기 때문에 명령문이 돼서 그 불을 던져라라고 말한 거거든요. 근데 학생은 그렇게 모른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 말을 했는지도. 그래서 이거를 잡아줘야 돼요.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왜냐? 한국어에서는 주어를 다 빼고 말하니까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불을 던지면이라고 말할 때 throw the fire 이렇게 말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려면 사실상 문장에서는 when I throw 뭐 molotov가 되거나 when I throw grenade, a grenade 이런 식으로 말해야 되는 건데 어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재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 하나는, 첫 번째 패턴은 주어를 안 써요. 자꾸 한국어 쓰던 버릇대로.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인지가 없어요. 자기가 왜 여기에 대해서 첨삭 당해야 되는지를 모르는데 이젠 알 거예요, 아마. 그걸 계속 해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잘 이런 거 캐치를 못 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해주고 왜 이렇다라는 설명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패턴은 전치사가 아니라 이제 접속사를 자꾸 넣는데 접속사를 이상하게 넣어서 문장이 흐트러지고 어그러지고 접속사가 들어갔으니까 다음 문장에서 주어가 다시 나와야 되는데 주어를 안 넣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분석을 해주면서 또 이렇게 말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들릴 거야 라고 해서 여기에 따른 디테일을 잡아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게 가장 급선무예요. 왜냐? 발화량은 나와요, 지금 현재. 그리고 디테일 조금만 잡으면 이 발화량들이 다 맞아 떨어지게 된단 말이죠. 근데 안 잡히면 다 틀려버리니까 그거를 안 해주고 문법 해주겠다고 문법을 여기다 끼얹어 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마음이 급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지금 다 해주고 거기에 따른 숙제를 다 하나하나 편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따른 요약을 이렇게 드리고 있네요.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것들 수업에서 인지시키고 숙제에는 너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려, 상대한테 이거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걸 제가 해나가고 있습니다.